육친은 말 그대로, 육친이란 뭐냐? 육친은 말 그대로 관계의 명칭이에요. 관계의 명칭. 관계의 명칭. 그렇죠. 뭐냐면, 나무하고 불기운하고 흙의 기운 사이에는 뭐가 설정된다? 기본적으로 관계가 조성되죠. 관계. 관계가 형성되고 그 관계의 뭐예요? 이름이 결국 육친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된 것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제일 먼저 머릿속에 두는 게 관계의 명칭. 이거를 저는 육친 개념을 이렇게 빨리 이제 못 잡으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면 요 처음에 관계의 명칭이라는 걸 원해서 이제 빨리 사주에서 연결 못 시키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편재다, 정재다, 뭐 이런 어떤 그 육친의 관계명이 드러나 있을 때, 이게 있는 게 뭐 어쨌단 말이냐. <laughs> 이게 있는 게 도대체 뭘 어떤 의미를 갖느냐. 이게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거죠. 해석이. 그럴 때 뭐냐면 원래 뜻으로 돌아와서 아, 관계의 명칭이다. 관계의 명칭이라는 것은 내가 누구와 만나서 이런 글자와 만나서 어떤 오행적으로 극에 속하고 음양관계에 의해서 편하고 정, 그죠? 편하고 정 관계를 붙여서 재성이 형성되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서로 관계라는 것은 이 글자가 나한테 기운을 서로 공여하기도 하고 내가 제어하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공여와 제어. 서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한다고요? 주고받고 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뭐가 발생? 결국 이제 운동으로 가거든요. 운동 또는 행위. 행위로. 그 운동과 행위를 이제 결국은 이 둘 사이의 어떤 뭐예요? 관계에 의해서 결국 발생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그림 한번 봐보세요. 그림에서 우리가 사주 해석을 위한 도구로서 제일 단순한 그림부터 지금 연습을 한번 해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오행적으로 목에 속하고 형성될 수 있는 기운이 뭐라고 해요? 5가지 오행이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나하고 뭐디에요? 목, 화, 토, 금, 수라고 하는 나머지 글자들 숫자 다 합쳐서 몇 개예요? 여섯 놈이죠. 그죠? 여섯 존재. 그래서 육친이라는 게 여섯 육자를 붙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같은 기운을 만나는 건 내가 생하는 기운, 내가 극하는 기운, 나를 극하는 기운, 뭐 거꾸로 나를 생하는 기운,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관계가 발생하는 것이고, 여기서 부여된 명칭은 이렇게 돼요. 이름은 6개인데 우리가 명칭은 뭡니까? 5개 아니면은 10개죠, 그죠?